나도 백대표야. 리뷰하는 백대표야. 꿀팁만 공유해주는 나도 백대표 구독. 나도 백대표야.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로또 1등을 언제나 기원하고 있는 백대표입니다. 오늘은 서울 한복판에 80년대 바닷가 포장마차 갬성을 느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와 봤습니다. 이곳은 바로 청량리 수산시장입니다. 같이 가시죠. 도착한 시간은 저녁 9시고요. 9시인데 거의 만석이었습니다. 수산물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녁 늦은 시간에 가서 그런지 회보다는 해산물들 종류가 참 많이 보였습니다. 있을 건 다 있어요.
누나가 요새 킹크랩이랑 되게 좀 많이 떨어진 시세들이에요.
어떻게 해요?
이거는 이제 레드예요.
네.
파도 그냥 60에서 70 보시면 되고요. 키로에는 5만원 팔아요. 뭐 블루도 있고, 블루는 근데 가격이 지금은 세요. 키로에 7만원대.
키로에 7만원.
네.
대게는 어떻게 해요?
대게는 키로에 4만원대예요.
4만원.
이게 휴가철 그것도 있고 해가지고 가격 단가들이 조금씩 저번보다 좀 올랐어요. 저번 주만 해도 이제 35,000원에서 3만원대 나왔었는데 이번 주부터는 이게 4만원대가 좀 많이 올랐네요. 랍스터 같은 경우는 작은 건 키로에 3만원, 큰 거는 키로에 35,000원이에요.
3만원, 3만원.
아니면은 뭐 킹크랩 선어 이제 금방 죽은 것도 있어요. 새우는 이거 말고도 이제 타이거 새우도 있어요.
7개가 있네. 박하지가 있구나.
조개탕 같은 것도 많이 드세요. 여기 백합 쪽에는 이제 뻘이 많이 없어요, 애초에. 네, 이런 것도 드시고 이제 모시 있고 바지락 있고 벙죽 있고.
이 키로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바지락은 키로에 5,000원대고요.
예.
이렇게 백합은 키로에 5,000원, 모시는 키로에 10,000원 팔아요.
아, 이렇게 섞어서 뭐 섞어서도 아.
네, 섞어서 얼마치 해달라 하면은 그렇게 조개탕도 그냥 가능해요. 아니면은 갈매기 조개 같은 것도 있고요. 지금은 이제 아무래도 시간이 늦어서 이게 정리하는 분위기예요.
12시까지 한다고 그러지 않았나?
예, 원래는 이제 12시까지인데 이제 대체적으로 안 나가는 물건들 있잖아요. 그거는 아무래도 이제 냉장고에 좀 많이 넣는 편이죠.
어.
왜냐면 계속 바뀌어 있어서 좋은 점은 없으니까요. 형, 냉장고 문 좀 한 번만 닫아주세요.
전복은 어떻게 해요?
전복은 현재 이거는 이제 3마리 만원, 5마리 만원, 7마리 만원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네, 그때그때 들어오는 물건에 따라서 가격이 맨날 틀려져요. 요즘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이제 문어 같은 경우가 많이 나가요.
이게 돌문어죠?
그죠? 네, 가끔 이제 피문어도 들어오긴 하는데 아무래도 단가 자체가 이제 틀리죠. 네, 돌문어도 지금은 이제 원기회복 한다고 <laughs> 많이들 드셔요. 산낙지도 있고, 지금 제일 많이 나가는 건 이제 소라, 가리비.
가래비 어떻게 해요?
가리비는 이제 키로에 10,000원이에요.
키로에 10,000원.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지금 보면 더 많이 있어요. 거기서 빼달라면 빼주고요. 맛조개 같은 것도 이제 드시면 좋은데 아무래도 뻘은 좀 있어요. 이제 맛조개는 해감이 완전히 안 돼요. 뻘 치는 각오하고 이제 많이 드셔요. 맛은 있어요.
소라는 저거 참소라
참소라는 이제 크기별로 나눠져요. 이제 5,000원, 뭐, 이 담화가 이제 오늘은 이제 7,000원인데 8,000원에서 7,000원 왔다 갔다 해요. 저희 파는 게. 이거는 10,000원 팔고요.
10,000원.
예. 이제 조개 종류는 많이
세발 낙지. 와, 랍스터 엄청 크네.
나와서는 여기에도 큰 것도 많고, 킹크랩은 조금 부족하는 많이 있어요.
문어 어떻게 해요?
키로에 25,000원 팔아요. 이제 크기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틀려지는 거죠. 두 분이서 이제 드시면 이 정도 크기로 나면 다른 거 다 같이 드실 거예요.
한 500g 밖에 안 나가죠.
이게 한 700에서 500 사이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럼 문어 하나랑,
아니면 큰 거 원하시면은 큰 걸로 드리고.
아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키로에 25,000원이요. 600g.
16,000원이에요?
16,200원. 16,000원.
좀 큰 거 먹자, 큰 거.
네?
어.
좀 더 큰 걸로 할까요?
예.
아니, 저거 먹고 다른 것도 하나 먹어.
그래? 이거 먹고, 예, 가래비.
두 분이서 잡으면 딱 그 정도가 괜찮은데.
가리비 먹.
가리비를 1kg 드려볼까요?
예, 예.
그럼 두 가지만 해볼까요?
예, 일단 두 가지만 할게요. 사장님, 이 고동은 이름이 뭐예요?
109도.
갯고동. 네, 가래비 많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상차림비가 또 있는 거죠?
따로 1,000원 있고요. 이거 삶아주는데 얼마 물어봤고 할까요?
예. 어.
그거는 이제 여기 형한테 물어보는 게 알려줄 거예요.
예, 예.
뭐 술까지면 뭐 조개탕 끓이는 거나 한번 엮어보시면 될 거예요.
예.
이제 1kg 정도 나오고요. 근데 가리비가 지금은 10,000원인데 이게 시세 자체가 지금 오르는 시세예요. 휴가철이라서 놀러 많이 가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단가가 많이 오르더라고요.
생선 구이도, 아,
아니요, 빼달라고 하면은 빼드려. 이제 자반 같은 거, 이제 이면수, 뭐, 갈치, 이런 거 이제 많이 구워 드시고요.
먹고.
이제 여기는 구워 주는 게 아니라 직접 프라이팬 그냥 구워 드시는 거예요.
아, 예.
프라이팬 해주는 거라. 그러니까 스프레이 받고 구워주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소금구이 같은 경우도 이제 프라이팬이나 냄비가 나와갖고 소금 해줘가지고 직접 구워 먹는 그런 방식이에요.
예, 예.
담배 피셔도 돼요, 여기서.
아, 그래요?
네, 담배 피셔도 돼요. 이제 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우면 이게 선풍기 키시고, 아까 소주가 3,000원.
예, 예. 예.
양념값은 이제 한 테이블에 1,000원이에요. 1인당 1,000원이 아니라.
예. 예, 예.
그리고 아까 삶는 거 문어랑 가리비예요.
예, 예.
2,000원씩. 2,000원씩. 현재 7,000원.
아, 예. 예.
4, 7, 8,000원. 현재 8,000원.
8,000원.
2,000원, 2,000원, 4,000원, 3,000원, 1,000원.
예.
현재 8,000원.
그 여자들은 화장실 어느 쪽으로 가요?
BYC 오피스텔 대각선에 오피스텔 2층.
아, 2층에 공중 화장실 있어요?
예. 예. 상가 화장실 2층, 2층 말이에요.
아, 예.
이곳은 정말 80년대 스타일입니다. 남자들은 점포 옆에 바로 볼일 볼 수 있는 곳이 있고요. 여성분들은 50m 정도 떨어진 곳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5분 정도 기다리니까 가래비가 나왔습니다. 우와, 튼실한 가래비살 보이시죠? 비주얼 죽입니다.
와, 가래비 통통합니다. 일본산 양식 가래비긴 하지만 어우, 살밥이 기가 막힙니다. 먹어볼게요. 가래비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는 것 같습니다. 와, 문어 나왔습니다. 문어. 요거 한 마리에 16,000원입니다. 16,000원. 쪄주는 값은 2,000원이랍니다. 2,000원.
두 분이나 세 분 정도는 저희가 시킨 정도만 시키시면 배부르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마트에서 파는 종이짝 같이 얇게 썰어 놓은 문어랑은 맛의 차원이 틀렸습니다. 와우! 정말 문어는 탱글탱글함의 끝판왕이었습니다. 소주를 부르는 탱글 쫄깃. 편집하면서 보는데 또 먹고 싶습니다. 침 나옵니다.
아, 문어는 기름장 찍어 먹어야 되지 않나? 진짜 맛있습니다. 살아있는 걸 바로바로 삶아서 주니까 16,000원이에요. 16,000원. 10,000원. 와, 여기는 완전히 제가 봤을 때는 80년대 감성입니다. 80년대 감성.
소주 3,000원.
소주값이 중요합니다. 소주값 3,000원입니다. 여기는 아직까지. 저도 식당 하지만 4,000원 된 지 한 1년 됐거든요. 아, 기가 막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맛있게 먹고 영상 재밌게 만들어서 올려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찌그러진 냄비 감성 죽입니다.
이곳을 총평을 하자면 정말 80년대로 돌아가서 해변가 포장마차를 간 느낌이었습니다.
옆 테이블에서 대게 다리를 3개 주셨어요.
전 이런 분위기 정말 좋아하거든요. 시끌벅적하고 옆 테이블과 건배도 하고 이날 저희는 옆 테이블 손님들과 안주 교환도 하고 즐거운 대화도 나누고 만취가 되었습니다.
이거 완전 진짜 80년대 감성입니다. 저희도 잡내도.